약도 없고 가난하고만.
바꿔 먹어야지.
응? 일호야 혹시 약 많아?
응?
혹시 약 많니?
나 이렇게 있어. 드링크라도 줄까?
아니, 드링크는 괜찮아.
위에 있다.
우리 머리 위에 사람이 있다.
자, 열애, 열애, 열애 끝.
여기 붕대.
허,
<laughs>
그 쟤네를 잡고
재밌는데?
내 구상.
아이템을 뺏어 먹자. <clears throat>
머리 위에 있다.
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근데 쟤네도 자기장 때문에 갈 것 같은데? 안 만날 것 같아.
걔들 좀, 좀 보태주는데, 그래도?
안 가니? 근데 안 가면 우리한테 템을 내놓게 될 거야.
너의 템은 내 거가 될 거야.
우리가 가, 우리도 가야 되겠다. <laughs> 자기장 무서워. 와, 나.
앞에 아직 있다. 잡을게요.
가게.
응. 나이스.
친구 있을 건데. 아, 연막.
좋았어. 하나 더.
하나. 하나 더. 여기 돌, 여기 돌. 이 번 돌, 이 번 돌, 이 번 돌.
어.
예.
아!
라스트야, 라스트.
나이스!
어? 먼저 살릴게요, 이거. <laughs> 많이 죽.
자, 네 번, 나 지금 네 번째 죽은 거 같은데? 세 번이라니.
이발.
나 방금, 방금 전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아예 마우스가 얘한테 가질 않았어. 충격 먹었어, 방금.
그럴 수 있어.
어, 얘네 힐템 많다. 다 먹어. 여기 보정기도 있고. 어, 깨진 군쪼라도 먹어야 돼. 어, 오리는 수리키트? 먹어.
이따가 나 치료해줘.
어, 나 지금 분조인데 한번 치료할 건데. 치료하실 분 말하세요.
치료해줘.
저 삼창 능선 쪽.
너 총 안 나왔어.
삼창 따개비 쪽 싸우는 것 같은데? 그죠?
잠깐 내 거 먼저 수리하고.
아, 여기 있네.
아, 왜 헬멧 수리밖에 안 돼? 방어구도 한 번에 수리돼?
우클릭 눌러.
아,
우클릭, 우클릭 눌러.
착착, 착착. 어딨어, 조끼? 버려, 조끼.
아, 그냥 해줄 수 있어. 나한테 대고 하면. 아니야, 그 줘봐.
아, 됐어, 됐어.
올라와.
어, 됐어? 오케이.
오, 오.
가자.
나는 수리수.
삼 번 핑 쪽.
어, 레드.
아니, 너 총 보지도 못했어. 너 총 안 나오네, 오늘. 나오면 말해줄게.
여기 오토바이 있다. <laughs> 우리 이제 뭘 탈 거라도 타야 돼, 지금.
크흐.
지금 자기장, 자기장 너무 멀어.
두 분 타고 가십시오.
저 구상 괜찮아요. 저 구상 여유 좀 있어요. 어, 갑자기 왜 렉이 걸리지?
나 구상 네 개 있어.
그럼 그냥 가.
알겠어.
아, 붕대 여유가 좀 있어서 괜찮다.
아, 이러다가, 이렇게 뛰다가 사람 만나면 개 무서운데.
어, 빨리 퇴퇴퇴 해.
어, 퇴.
<laughs> 야.
에이테.
저, 저, 다, 담배 대 피고 오세요.
크.
<laughs> 폭 사운드 난다.
크.
저쪽쯤에, 삼창 쪽에.
뭐야.
애답 사운드 나는데? 보급 먹었는가 보네? 어, 사운드 난다.
아, 아까 그 오토바이 탈걸. 갑자기 후회스러운걸?
괜찮아. 안 아파?
바니, 바니,
사운드 나. 이 사운드가.
바니, 바니.
왼쪽에. 와, 개알진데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지?
오시죠?
에, 돌아야 되겠어 이거. 답이 없다 이거.
우리 구상 이거 괜찮아? 나 세 개 남았는데.
나 괜찮?
나 네 개.
응.
붕대 열세 개.
와우.
끝판대장이다.
음, 난리 났다 저거.
아니, 어저께 취해서 잠들었어. 아침에 산책도 갔다 왔다고.
그래서 뒤쪽.
연막이 왜 펴지냐 여기?
그러게. 저게 뭐람?
연막 권총 잘못 날렸나? 아, 뛴다. 이 번 뛰고 있음. 최대한 쏘지 말고 갑시다.
아니, 봤어요?
응. 히히.
얘네는 이렇게 들어갈 것 같긴 한데
오늘 자기 전에 해보겠어.
우리가 일단 들어가서 쟤들을 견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. 먼저 들어가거나 아니면 우리가 뒤에 밀릴 것 같은데?
우리보다 빨라요. 예, 우리보다 빨라 근데.
아까는.
얘, 근데 얘네가 이 번으로 건너면 좀 힘들어지고.
그럼 우리는 브라보 쪽 찍고 돌아가야 되겠는데, 쟤네들은.
음.
쟤들이 한 팀인가?
그쵸.
아, 왜 저 사람들 왜 이제 가?
물어봐봐.
응. 헤이, 헤이.
Hey hey hey.
중국말로 한번 해봐봐.
헤이.
<laughs>
어, 헤이.
따거.
<laughs>
따거 하면 돼.
나고.
따거가 형님이야, 형님.
야는.
마.
어이.
뭐야? 어이.
<laughs>
아유, 저.
어, 계속 뛴다 쪽으로. 일단 보였던 건 한번 하나고요.
오케이.
와, 이거 다 죽으라는 자기장인데 이거.
아, 약 얻었는데 약을 여기다 다 쓰네.
여기 오려고 얻은 거라고 생각하자.
어, 긍정적인데 좋아.
그럼
좋았다.
럭키비키.
오케이.
앞에 하나.
아, 약 빨아야
여기.
최대한 들어가야 돼요.
여기도 있고 오른쪽 하나 뛰었어요.
좀 더 돕시다.
네, 오른쪽으로 좀 더 합시다. 쟤들 지금 딴 데 쏘고 있거든요.
오른쪽으로?
이쪽 돌에 하나.
아, 밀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으니.
이거 우리 쏜 거 아니지?
아, 아니다. 어, 일단 들어가 보자.
음, 음.
이거 일단 들어가야 돼. 약이 없어서.
음, 싸우면 안 돼.